아! 누가 쳐다보래. 아, 잠깐만 형. 아, 누가 들어. 아! 내 방이야, 이씨. 아, 내 방이야. 자크는 좀 편하긴 해. 자크 상대하기는. 그러니까 상대가 초식일 때는 그냥 이거 블루 스타트 해도 되긴 해. 이제 역구야. 보여줘, 쉔. 보여줘. 아! 우리 top 왜 맨날 솔킬이야. Top 못 잡으면 top 끝나거든, 여기서. 도발, 닉도발. 됐다. 아, 천만다행이다. 아! 그렇지! 어, 어우, 달다. 이거 무지 달다. 아, 자크는 편해. 초식 정글은 기본적으로 편해. 경험치 무조건 빨아줍시다, 이렇게. 그러면. 아, Q! 이제 물어주고, 잡아주고. 클린지 없다. 오케이. 다 잡았다. <clears throat> 어! 차라리 얘한테 죽자. 그렇지, 나쁘지 않아. 차라리 이게 이득이다. 아니, 미드하고 top이 씨발 이 대일 지면 어쩌자는 거야. 뭐야, 제라스가 더 센데? 제라스 왜 저래? 도발! 그렇지! 죽어, 이 새끼야! 어우, 와우. 컷, 이 새끼야. 어딜 까불어, 그냥. 들이대, 들이대야지. 보여줘. 그렇지. 제라스가 살짝 엠마 느낌인가? 아! 누가 쳐다보래. 아, 잠깐만, 형. 아, 누가 들어. 아! 내 방이야, 이씨. 아, 내 방이야. 이 새끼야, 니가 브라움이라고 안 죽지 않아. 그만 때려봐! 아니, 뭐해! 우리 mid top은 대체. 아, 진짜 징글을 징글징글하다. 야, 왜 그러는 거야? 아, 또 시작이야, 씨발. 아, 라인전 지가 지고 나서.
아! 씨발 너무 싫어. 아 진짜 씨발 질병이다 질병. 게임이 눌러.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씨발 너무 싫어. 아니 지가 땡겨주고 씨발놈이 게임 안 하는 게 어딨어 대체. 아 씨발 그냥.